자, 사람이 태어나 치르게 되는 네 가지 전통의식을 흔히 관혼상제라고 합니다. 이 중 상례만 슬픈 의식에 해당되고요. 어, 나머지는 다 기쁜, 좋은 의식에 해당이 되죠. 자, 오늘은 사람이 태어나서 마지막으로 맞이하는 죽음과 관련한 공간, 즉 무덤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덤의 역사는 매우 오래됩니다. 우리 인류의 역사를 구분할 때 흔히 어, 신석기 시대라는 시기 구분이 있죠. 자, 그 신석기 시대부터 소위 땅을 파고 어, 시신을 매장하면서 어, 산자와 죽은 자의 세계를 어, 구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무덤은 이처럼 음, 시신을 이제 외부로부터 어, 보호하는 구조물인 동시에 죽음이라는 마지막 통과 의례가 이루어진 장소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다가 어, 고대 사회가 점차 발전해서 어, 청동기 시대가 되면서 어, 기존의 어, 친족 사회가 지배층과 피지배층으로 구조가 이제 분화가 되고 그 맨 위에 어, 이제 최고 지배자가 등장하며 어, 그의 사회적인 어떤 신분을 상징하는 거대한 이제 무덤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청동시대 무덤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 바로 어, 커다란 돌을 이용해서 만든 것이다 라고 어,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처럼 돌은 음, 단단하고 어, 영원히 변하지 않는 어, 성질을 가졌기에 어, 선사시대 사람들은 이 돌에 초자연적인 힘이 들어있다고 믿었습니다. 그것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어, 전 세계에서 확인되는 어, 이제 거석 숭배로 나타나게 되었죠. 자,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어, 거석 유적은 바로 영국의 스톤헨지가 어, 되겠습니다. 자, 왼쪽 사진 바로 위에 여러분들도 한 번씩 음, 아마 이곳의 모습은 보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기원전 삼천백 년 전에 어, 축정된, 어, 축조된 것으로 어, 지금 현재 알려져 있고요. 그 용도에 대해서는 뭐 천체 관측용이라든가 아니면 어, 태양 숭배의 어떤 성역, 어, 그런 곳으로 어, 추정이 되는 바로 그곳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스톤헨지만큼 어, 유명하지는 않지만 이곳에서 북쪽으로 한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가보면은 또 에이브베리라는 또 다른 거석 유적이 있는데 사실은 어, 유럽에서는 가장 큰 거석 유적으로 이제 알려져 있는 바로 그곳이 되겠습니다. 어, 축조된 시기는 기원전 한 삼천 년경 어, 전에 어, 만들어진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어, 약 한 백팔십 개에 달하는 커다란 돌을 세워서 소위 우리말로 선돌이라고 하는데, 어, 백팔십여 개에 이르는 돌들을 세워가지고 둘레 한 일 점 삼 킬로미터 전체를, 어, 세워놓은, 세워놓은 바로, 어, 그러한 형태의 거석 유적이 되었, 되, 에, 되겠습니다. 용도는, 어, 스톤헨지처럼, 어, 아직까지도, 어, 불분명하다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바로 그곳이 되겠습니다. 자, 이처럼 전 세계에 걸쳐, 어, 분포한 거석 유적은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분리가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선돌, 그 다음에, 어, 열설, 열석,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고인돌이 되겠는데요. 바로 이 고인돌이, 에, 이제 무덤이, 에, 바로 되겠습니다. 세계 각지에서, 어, 확인된 고인돌은 약 한 육만여 기 이상으로, 어, 그 중에서도 한반도에 특히 이제 남한에서 보면은 한 삼만여 기, 그 다음에, 어, 북한에서는 한 만 오천여 기가 분포되어 있어서 전 세계의 한 육십 퍼센트 가까이가, 어, 한반도에 집중되어 있어서 흔히, 어, 고인돌 왕국 이렇게 또 얘기도 하죠. 자, 그중 수백 기가, 어, 밀집되어 있는 전라남도 화순, 고창, 그 다음에 인천의 강화도, 어, 이 세 곳이, 어, 지난 이천 년에, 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또 등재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 한반도 고인돌에 대해서 보다 더, 어, 자세하게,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선사시대 사람들은 자연 환경과 기후변화에 아주 큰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어, 변화무쌍한 어떤 자연에 대해서 굉장한 경외심을 가졌고 또 한편으로 죽음에 대해서도 굉장한, 어, 두려움도, 어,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자신들이 속한 집단의 이제 우두머리, 즉 이제 앞서 말씀드린 지배자를 통해서, 어, 자연과 소통함으로써 거대한 자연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어, 제사를 지냈었고요. 그 지배자가, 어, 죽음을 맞게 되면, 어, 커다란 돌을 이용해서 영원한 안식처를 제공함과 동시에 어떤 그 집단, 소속된 집단의 안정을 위해서 바로, 어, 오늘 설명드릴 고인돌을 축조하게 된 것이 되겠습니다. 한반도에 분포되어 있는 고인돌은, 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크게, 어, 세 가지, 어, 형태로, 어, 현재 구분이 됩니다. 왼쪽에 보시는 거는 이제 탁자처럼 생겼다 해서 이제 탁자식, 오른쪽 위가 바둑판처럼 생겼다 해서 기반식, 그 아래는 개석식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요. 특징별로, 어, 살펴보게 되면은 탁자식은 지상, 어, 땅 위에 시신을 안치하는 무덤방이, 위치하고요. 나머지 기반식과 개석식은 모두 땅을 파서 시신을 안치하는 무덤방이 땅 아래로 지하로 들어가게 됩니다. 다만 이들의 차이는 커다란 덮개돌을 지면과 맞닿느냐 아니면은 그 사이에 또 다른 받침돌을 놓느냐의 차이에 따라서 또 구분이 됩니다. 받침돌이 있는 것이 앞서 봤던 것 같다는 기반식이 되겠고요. 받침돌이 없이 바로 커다란 덮개돌이 지면에 맞닿게 되면은 개석식으로 구분이 됩니다. 먼저 어, 탁자식 고인돌의 특징을 살펴보게 되면은 중국 요령성 지역과 어, 한반도 이제 서북한, 특히 이제 대동강 유역 인근에서 많이 분포를 합니다. 말씀처럼 큰 강이나 어, 산과 연결되는 평지에 분포를 하는데 어, 주로 단독 한 기씩이 어, 한 기씩 분포하는 특징을 보입니다. 어, 그 시기를 살펴보게 되면은 어, 기원전 한 십 세기부터 한 삼 세기까지로 현재 추정이 되고 있고요. 어, 이 시기가 바로 우리 한국사 역사에 있어서 첫 번째 국가다라고 알려져 있는 어, 고조선과 어, 많이 어, 일치하는 분포를 확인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덤 안에서 어, 출토되었던 어, 유물들도 보게 되면은 고조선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유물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바로 이 고인돌, 그다음 비파형 동검, 그다음에 청동 거울, 그리고 어, 미송리형 토기라는 어, 평안북도에 있는 특징적인 어, 지역적인 특징을 갖고 있는 토기, 이 네 가지를 갖고 있는 무덤이 바로 이 고인돌 속에서 어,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아마도 이 탁자식 고인돌이 바로 고조선의 어떤 대표적인 무덤 양식이 아닐까라고 추정을 하고요. 어, 이렇게 커다란 돌을 어, 얹혀서 만들었기 때문에 당연히 어, 어떤 왕권과 어, 연결이 되지 않을까라고 또 어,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왼쪽 사진을 보시게 되면 황해도 은율 관산리에서 나온 어, 고인돌인데요. 어, 지금까지 확인된 그 고인돌의 덮개돌 중에서는 가장 큰 어, 길이가 무려 팔 점 칠오 미터에 이르는 굉장히 큰 덮개돌을 어, 갖고 있는 어, 고인돌이고요. 그 오른쪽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어, 황해도 안악 노암리에서 확인된 고인돌입니다. 어, 왼쪽과는 좀 다른, 어, 이번엔 무게가 굉장히 무거운 팔십사 톤에 이르는 한반도에서 가장 무거운 고인돌인데요. 왼쪽 앞서 보셨던 관산리의 경우는 이제 마치 지붕 형태처럼 처마 형태를, 어, 어, 모습을 보인 반면에 오른쪽 노암리의 경우는 어, 거북이의 등껍질처럼 등처럼 어, 둥글게 이렇게 깎아서 다듬은 형태가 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또 분류가 되는, 어, 그런 모습을 보이고요. 어, 요것은, 어, 우리, 어, 남한에서 가장 큰 바로 탁자식 고인돌이 되겠습니다. 바로 강화도에 위치하고 있는 부근리 고인돌이 되겠습니다.
덮개돌의 길이는 칠 점 일 미터, 전체 무게는 팔십 톤에 이르는 가장 큰 어, 부근리 고인돌이 되겠고요. 오른쪽 하단에 어, 조그맣게 어, 이제 붉은 표시를 했었, 해두었는데 당시 어, 선사시대 당시에는 이곳이 큰 강이 흐르던 어, 곳입니다. 고려시대 이후부터 간척 사업을 해가지고 지금이야 이제 강화도 안에 한복판의 어떤 내륙 지역으로 속하지만 당시에는 큰 강이 바로 흐르던 바로 그 앞에 이 부근리 고인돌이 어, 위치해 있었던 바로 그 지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한반도 중부 이남으로 해서 기반식과 어, 개석식의 고인돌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원전 삼 세기 이후부터 주로 분포를 하는데요. 어, 우리 한반도의 선사시대 고대 역사를 기록을 했던 중국 쪽 역사책인 어, 삼국지 위지동이전에 보게 되면은 어, 소위 사만이라는 어, 여러 소국들이 분포되어 있다라고 기록이 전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여러 지역별 소국들이 만들었던 바로 고인돌 무덤이 아닐까라고 추정을 하고요. 이때부터는 음, 단순하게 무덤 외에도 그 기능들이 조금 더 확대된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겠습니다. 살펴보게 되면은 어, 이것은 이제 어, 특정 지역 소국의 공동 무덤, 공동 묘역을 나타내는 모습이고요. 큰 돌이 있고 그 뒤로 두 개의 열로서 어, 계속적으로 어, 무덤을 조성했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지배자 그리고 그 어떤 가계 또는 구성원들의 어, 무덤이 계속적으로 축조됐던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은 그 소국의 가장 끝 경계선, 소위 이제 영역을 나타내는 커다란 경계 지점에 커다란 고인돌을 어, 축조를 해가지고 어, 어떤 영역의 구분을 위해서 축조한 사례가 또 확인이 됩니다. 당연히 안에서는 어떤 시신이나 다른 유물이 출토되지 않고요. 이번에는 대표적인 세 번째 어, 특징 중에 하나는 어, 제사를 지냈던 제단과 같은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공동 묘역에 어, 가까운 조금 떨어진 지역에 바로 이런 제단, 제단용 어, 고인돌을 만들거나, 경기도 같은 경우는 어, 큰 하천 또는 계곡 옆에 이러한 어, 제단용 고인돌을 축조를 해서 아마도 어, 자연신에게 어, 제사를 지내지 않았을까, 또 이렇게 모습을 통해서 확인이 됩니다. 어, 요건 조금 특이한 사례인데요. 어, 제주도에서 확인이 됐습니다. 바닷가에서 그냥 큰 돌이 있어서 그냥 그런가 보다 했었는데 그 아래 어, 바로 받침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에서 확인이 된, 어, 고인돌의 또 모습이 되고요. 아마도, 어, 이것 또한 제단용 고인돌이 아닐까, 시신이 확인되지는 않았고요.
마지막으로 어 이제 내륙 지역에서는 기원전 아까 삼 세기에서부터 축조를 하기 시작해서 사실상 기원 전후로는 거의 어 한반도에서 고인돌은 더 이상 확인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 이제 일명 어 제주도식 고인돌이라고 해가지고 어 앞에 그 개석식 고인돌에서 조금 변형이 된 고인돌이 기원 후 이 세기까지도 축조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일명 제주도식 고인돌 이렇게 이제 확인이 되는 마지막 한반도의 고인돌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일제강점기 당시에 이제 일본인 학자가 학자에 의해서 북방식, 뭐 남방식 이렇게 해가지고 마치 한반도에 있는 고인돌을 어, 기원 자체를 두 개로 나눈 어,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 하지만 이것은 이제 뭐 일본 민족의 어떤 뭐 기원을 밝힌다라고 해가지고 어, 북방 기원, 남방 기원 뭐 이런 개념으로 어, 나누어졌을 때 쓰여졌던 용어인데 어, 이후 이 학설 자체는 다 이제 더 이상 어, 학설로서 인정받지 못했고 당연히 어, 학계에서도 북방식, 남방식의 용어는 더 이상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어, 책이나 다른 곳에서 음, 북방식, 남방식 고인돌이라는 용어를 보시게 되면은 아, 이제 이 용어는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꼭 어, 해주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